이천십일 하나은행 FA컵 오늘 일 라운드 경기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변함없이 이다솔 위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일 라운드인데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보내드릴 경기는 부천에프씨 천구백구십오와 경희대학교의 경기입니다. 박빙의 대결이 예상이 되는데요.
저 부천은 아, 에프에이컵에서 어쨌든 지난 시즌에 천안시청에 지기는 했지만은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 경희대는 워낙 또 에프에이컵에 강한 대학팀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오늘 재밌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통은 대학팀이 약간은 우세한 어, 일 라운드 경기 결과를 보였었는데 올해는 좀 다를 것이라고 예상이 되죠.
그렇죠. 이제는 챌린저스 리그도 상당히 기량 그리고 체력 수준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과거의 대학팀들이 체력으로 좀 밀어붙이던 경향이 이제 좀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경기 전에 양팀 감독과 선수들 그리고 경기 내용, 아, 지금부터 저희 이후로 끝까지 살펴보시면 경기 결과 어떤지 알 수 있으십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부천에프씨 천구백구십오, 아, 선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이기도 하지만 코치님이시기도 해요. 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천에프씨 백구십오의 플레잉 코치를 맡고 있는 정현민이라고 합니다.
정현민 코치라고 불러드릴까요? 선수라고 불러드릴까요? 뭐가 편할까요?
플레잉 코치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정현민 플레이 코치님, 예, 오늘 경기 나오시죠?
네. 예, 뭐 정확한 건 모르지만 아마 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 감독님이 약간 나온다고 은, 저한테 슬쩍 언지를 주셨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경기를 뛰면 어떤 내용을, 경기 내용을 보여주실 건지 궁금해요.
아, 뭐 겨울철에 저희가 준비한 게 많은데 그 좀 준비한 거랑 안 맞게 그라운드 사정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음흠.
그래서 약간 좀 걱정되는 면 있긴 한데 아무래도 대학생 상대로 하니까 좀 체력을 비축해 뒀다가 좀 나중에 승부를 걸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겨울 얘기 잠깐 해주셨는데, 예. 아, 아무래도 오늘 방송 경기는 첫 경기잖아요. 물론 지난주에 경기를 한번 치렀지만, 예. 예, 겨울에 어떤 준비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희가 원래 좀 선이 굵은 축구를 많이 시도를 했었는데요.
네.
올해는 좀 이제 관중들한테 재밌는 경기를 보여주고자 해서 짧은 패스로 경기를 많이 풀어나가는 연습 많이 대비했었는데, 예, 나중에 기대해 주십시오.
궁금한 것은, 아, 일 라운드, 작년에도 일 라운드를 이제 FA컵 일 라운드를 통과를 했어요. 오늘도 이제 FA컵 경기이기 때문에, 예, 대학생들 상대로 하는 게 좀 어떻습니까? 어, 뭐 챌린저스 리그 팀으로서는 좀 부담이 될 듯도 한데.
그쵸. 솔직히, 솔직히 많이 부담되죠. 왜냐면 우선 운동량, 훈련량에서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요. 좀 그런 면에서 상당히 부담이 되죠.
네.
많이 부담됩니다.
그 부담감 어떻게 이겨내시겠습니까?
뭐 아무래도 경험에서는 저희가 훨씬 앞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 뭐 위기상 다 전부 다 경험으로 슬기롭게 다 극복해낼 거라고 선수들 믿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플레잉 코치로서 아, 선수들에게 하고 싶은 말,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요.
예. 뭐 벤치에 있는 선수들이나 먼저 나가는 베스트 선수들이나 전부 다 뭐 감독쌤이나 제가 믿고 내보낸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실수 하나에 주눅들지 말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기분 좋게 즐겁게 게임 뛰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년에 사 등이었어요. 올해는?
올해는 좀 힘들, 한 이 대 영 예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이 대 영 경기 결과 되는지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경희대학교 김광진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새해 인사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겨울 어떻게 보낸지 일단 궁금해요. 아, 졸업생들 나갔고 신입생들 들어왔는데 어떻게 보내셨어요?
예. 어, 동계훈련 열심히 하고, 또, 이제 새롭게 영입한 우리 그, 어, 신입생들, 어, 새내기들 아직 그, 뭐, 좀 때를 좀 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laughs> 어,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노력하면 또 이렇게 좋은 선수로 성장할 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선수들로 이렇게 보강을 좀 했습니다.
네. 네. 좋은 선수들 많이 들어왔다고 들었습니다.
아, <laughs> 별 말씀을요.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보통 이제 그 프로팀들, 어, 물론 케이스리그긴 합니다만, 챌린저스 리그긴 합니다만, 그래도 성인팀이고, 어, 아직 학생팀이란 말이죠.
예.
대학팀들 약간 부담이 좀 될 것 같아요. 감독님 생각 어떠세요?
어, 일단은 그 경험 많은 선수들이고 또 과거에 뭐 프로팀, 실업팀에서 다 훈련, 어, 선수 생활을 다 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경험 많고 또 노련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노련함 또 경기 운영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생각되고 또, 어, 또 거기에다가 이제 그 좋은 게 이제 카운트, 굉장히 카운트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참 그 조심스럽게 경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부천에서도 부담을 많이 느끼는데 아무래도 김광진도 부담을 좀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네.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요. 졸업생들의 공백이 좀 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요. 감독님 생각 어떠세요?
어, 뭐 팀도 중요하지만, 팀도 중요하지만 선수가 성장할 수 있다면, 성장할 수 있다면 보내줘야 된다 생각하고 <laughs> 그래서 이제 보내줬더니 또 이번에 저 저희 정우영 선수가 또 이제 어, 올림픽 팀에 또 이제 합류를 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어쨌든 저희로서는 좀 보람 있는 일이고 또 어, 그럼요.
제자가 성장해서 기분 좋으시겠어요?
아직 뭐 삼 학년이지만 보냈거든. 어, 그렇지만 이제 그 선수 장래를 위해서 또 얼마든지 그렇게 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오늘 학우들이 또 찾아올 수도 있고요. 예, 뭐 수원하고 거리가 그다지 멀지는 않기 때문에 예, 경희대 응원하시는 많은 팬들 또 올해 또 유리그에서 또 기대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다, 많단 말이죠. 예, 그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어쨌든 작년에 저희가 아, 유리그 우승할 수 있는 찬스를 놓쳤기 때문에 예, 좀 많이 아쉬웠고 또 작년에 이제 약속한 대로 재작년에 삼 등, 작년에 이 등, 이제 올해는 일 등 할 차례가 됐으니까 올해 꼭 일 등 할 수 있도록 준비 잘 하겠습니다.
아쉬웠어요. 우승이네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승리하신 경희대학교 김광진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힘드셨죠?
아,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상대가 좀, 음, 조직력도 좋고 또 개인 기량도 좋고 여러모로 어, 좀 정돈이 잘 된 팀 같습니다. 어, 케이 쓰리 팀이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좀 수준이 너무 좋은 팀이었습니다.
두 골이나 허용하셨어요.
네.
예. 안 돼서 허용하신 겁니까? 아니면 상대가 잘해서 그런 겁니까?
아, 저희도 준비를 잘한다고 했지만 네. 또 상대 오늘 첫 번째로 이제 그 패싱 경기를 못할 정도의 이제 그라운드 사-, 사정이 안 좋아서 패싱 경기가 힘들었고, 패싱 경기가 힘들다 보니까 또 저희가 좀 이렇게 약간 끌려가는 그런 듯한 모습도 좀 보였고, 또 우리가 생각했던 부분으로의 경기가 좀 이렇게 진행이 안 됐어요. 그래서 오늘 좀 그런 우리가 생각했던 게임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고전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골 넣은 선수는 칭찬해 주셔야죠. 특히 그 임창균 선수를 빼고 김정 선수를 투입하셨어요.
예.
아, 어떤 생각이 좀 궁금한데 왜 임창균 선수가 팀에 좀 공격을 주도해 가는 그런 선수였기 때문에 어떤 의도였는지 궁금합니다.
아, 감이고요. 어, 그 창, 창균이가 어쨌든 저희 팀에서는 뭐 득점력도 제일 좋고 네. 또 지금 득점도 가장 많은 친구지만은 오늘 좀 컨디션이 좀 약간 안 좋은 것 같았고, 또, 어, 우리 그 나머지 선수들 얼굴 볼 때 그 김정세 선수가 또 갖고 있는 장점이 있어요. 문전에서의 그런 재치나 스피드나 이런 부분은 어느 누구 못지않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발휘가 되면 분명히 득점하리라고 생각했고, 그 생각했던 대로 정세 선수, 예, 정세가 득점을 할 수 있어서 아주 오늘 기분 좋았습니다.
결국 통했군요. 네. 자, 오늘이 FA컵 경기예요. 아, 이제 이 라운드 또 준비하셔야 되는데 사월 달이긴 합니다만 아, 좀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대진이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라운드 어떻게 준비하실 생각입니까?
예, 예. 어, 제가 이제 지금 이제 내일 출발을 하거든요. 이제 대학 대회가 있기 때문에 대학 대회를 좀 잘 치르고, 네.
네.
또 지금, 음, 문전에서의 좀 좀 아쉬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문전 처리 또 빌드업 이 부분은 좀 신경 써서 그 다음 게임은 좀 더 오늘보다는 좀 안정적인 그런 경기를 좀 할 수 있도록 해, 저, 노력하겠습니다.
자, 방송 경기 올해 시작이니까 경희대학교 유리그의 각오도 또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그거 여쭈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예. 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재작년 삼 등, 작년 이 등, 올해는 기필코 우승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승승장구하는 경희대학교 기대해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리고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활약 보여줬고 특히 어, 교체돼서 골까지 기록했던 김정세 선수 만나보죠. 어서 오십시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경희대학교 신입생으로 들어온 김정수입니다.
자, 바짝 붙어주시고.
네.
아, 나는 이런 선수예요 라고 팬들에게 좀 어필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나는 어떤 게 특기고요. 뭐 이런 거 좀 알려주시죠.
네, 저는 뭐 축구할 때부터 드리블이 자신 있었고요.
네.
또 약간 순간적인 스피드나 음. 형들이 이렇게 패스해주는 걸 움직이면서 하는 네, 그런 스타일을 많이 좋아해요.
음. 음. 지금 좀 얼떨떨하죠?
네.
카메라 앞이라 긴장도 되고.
네.
아까 골 넣을 때 기분 어땠어요?
좋았어요.
어떤 식으로?
뭐 형,
감이 딱 오던가요?
네, 그 패스 준 형이 그런 패스 자주 넣어주는 형이라서 딱 줄 줄 알고 미리.
네. 아하. 음.
네.
자, FA컵 일 라운드 이제 잘 치렀습니다. 좀 힘든 경기이긴 했지만 잘 치렀는데, 자, 앞으로 FA컵도 해야 되고요. 아, 각종 대학 리그 대회도 있죠. 그다음에 유리그도 해야 돼요.
네.
아, 앞으로 이천십일 년 나는 이렇게 보내겠다. 각오 한 말씀 들어보죠.
네, 형들이나 감독쌤이나 코치쌤이 이제 믿고 많이 이렇게 이용해 주시니까 또 거기에 보답하려고 열심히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네. 학우들에게도 한 말씀.
저희 대학,
경희대학교. 동기도 있었고 이제 다 선배잖아요.
네, 네, 동기나 선배들이랑 이제 개강해서 수업하느라 바쁘실 텐데 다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어, 본인도 힘내셔요.
네.
어, 경기에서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찬 일일학번 김정 선수 만나봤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FA컵 도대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려고 첫 경기부터 연장전 승부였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삼 대 이로 경희대학교가 부천에프씨 천구십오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혈투라면 혈투입니다.
그렇죠. 아, 특히 이 부천이 역전골 터뜨리고 경희대가 다시 동점골 터뜨리는 그 순간까지는 정말 혈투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부천으로서 너무 안타까웠던 것이 후반전 십 분 계속해서 몰아붙이면서 분위기 잡아갔고 결국엔 역전골을 성공시켰거든요. 시키자마자 일 분 뒤에 바로 또 동점골을 허용했어요. 그 장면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글쎄요. 경희대가 오히려 그런 모습 보이지 않을까.
네.
왜냐면은 나이가 좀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런 실수를 좀 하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연륜 있는 선수들이 순간적인 집중력을 잃으면서 아, 좀 안타까운 모습, 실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자, 헤르메스의 열광적인 응원에도 불구하고 부천은 아, 홈에서 결국 일 라운드 탈락을 하고 말았는데 반면 경희대학교 칭찬해줄 만하죠?
저 역시 에프에이컵에서는 뭔가 있는 팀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내셔널리그 팀들을 만날 수도 있고 음. 김광진 감독은 벌써 이제 프로팀과 만날 얘기를 하는데 에프에이컵에서만큼은 또 어쨌든 한 건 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FA컵 일 라운드 중계, 아, 하이라이트 장면, 하이라이트 뉴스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에프에이컵은 사월 구일이죠?
그렇죠. 구 일날 이제 오늘 이긴 팀들이랑 이제 또 새로 합류하는 팀들이 이 라운드를 펼치게 되는데 오늘보다 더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천십일 년도 하나은행 FA컵 앞으로도 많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 개인적인 바람은 다음 중계는 연장전 없이 정규시간 안에 경기를 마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이다솔 위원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